열차일 거야. 어? 청량리인가? 마, 아, 상봉이네. 어우, 야, 지진.
지진 났어. 어, 무서워.
이번 역은 상봉, 상봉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 칠 호선 경춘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.
님 아까 영 점 오 배임? 전 일 배밖에 안 됨.
왜요?
This stop is Sangbong. Sangbong. The station number is K one two zero.
왜 일 배밖에 안 되는데?
The doors are on your left.
어, 이천십칠 년 거라서.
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seven
이천십칠?
어.
or Gyeongchun line.
영 점 오가 없다고?
어.
어, 영 점 오 거의 뭐 미쳤는데.
일 점 일 배가 이, 이 정도임.
응, 영 점 오가 거의 뭐 브이알이. 야, 영 점 오 배속, 영 점 오로 뭐야?
영 점 오 배의 기적? 뭐요?
상부, 중량, 회귀, 중량 회귀. 영 점 오로 찍어. 영 점 이오 배속. 아, 영 점 이. 약간 어때? 영 점 오 배속. 아, 영 점 오.
영 점 오 더 넓어서 좋아.
넓지?
응. 니마, 님은 육십 퍼센트, 육십 프레임 같은데 저는 삼십 퍼센트 같은.
삼십.
끊긴 뭔가 느낌이. 오.
그 이선로가 그 강원대 가는 선로야.
강원도?
강원대.
아.
이번 역은 중랑, 중랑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
없습니다.
This stop is Jungnang. Jungnang. The station number is K one one nine.
우와. 살려주세요.
나 이 열차 타면 너 늦게 갈 수도 있어.
우와. 브레이크.
너, 너 편집해야 될걸? 진짜 편집이 왜 있는지 모르겠어.
열차가 출발합니다.
한, 한 네 시 때 동대문 가야 될걸?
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전동열차 이용 수칙.
여보세요?
하나. 마스크는 코와 입을 완전히 가려 착용하세요.
아니, 작은 말로 하지 마.
대화나
그 뭐냐, 그
어.
통화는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
동대문 가야 되는데, 그, 그 네 시에 가야 될 것 같아.
어. 네 시?
아,
네, 마스크
응.
그 시간을 여유 있게 하려면
미착용 승객은 즉시 내려주시기
응.
네 시에 가야겠어.
바랍니다.
응.
고객 여러분의 성숙한 시민의식을 부탁드립니다.
그 회기에 가다가 돈 잃어버려가지고.
<laughs> 돈 잃어버려지고.
감사합니다.
진짜 나, 나 몇 시간 동안 존버했어.
<laughs> 왜 좀 뭐한?
돈 없으니까.
<laughs> 아, 이거 모자이크 해야 된다. 아, 편집해야 돼. 진짜 귀찮아. 번호판 모자이크.
괜찮아, 이런 건, 아, 번호판은 편집 안 해도 돼.
그래?
아,
니마, 저는 덕후가 세 개임. 차덕 그리고
안내 말씀드립니다.
그리고 뭐였더라?
열차 내에서 판매 및 판촉 행위를 하시는 분은 이번 역에서 즉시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.
비행기 덕후 그리고
아울러 승객 여러분께 부탁 말씀드립니다.
철도 덕후 버스 덕후랑, 너 버스 덕후 있어?
이동수단의 차량 판매 행위 금절과 사회적 거리두기를
버스 덕후? 조금 있긴 함.
근데 거기 덕후에 포함되지 않아?
위하여 물품 구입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.
몰라.
감사합니다.
난 두 갠데, 나, 난 세 개야.
난 네 개 될 것 같아, 거의.
너, 나는 도로 덕후랑,
어.
어, 지하철이랑 버스.
저는 차 덕후요.
이쪽 가볼 거야.
내리실 문은 주시기 바랍니다. This stop is
이번 역은 회기, 회기역입니다.
The station number is K Doors are on your right.
내리신 분은 없습니다. 함정, 함정 스테이션.
폐기 미친.
경유의료원, 경유후마니타스 암병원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 내리셔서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.
어, 무서워. 니마 휴대폰 빼셈. 무서워요, 저.
괜찮아요.
난 몰라요. 궁시렁 찌부렁 몰라요. 나 아빠. 어, 이거 모자이크 해야 될 것 같아. 살려주세요.